입니다. 이차함수 그래프 위에 두 점 A와 B가 있어요. 이 A하고 B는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 되겠습니다. 있고 씨디의 Y좌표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예요. 지하 육 층에 있어요. 정사각형이래요. 그럴 때 넓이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. 그럼 한 변의 길이를 구해서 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오른쪽에 있는 라인을 하나 잡아주도록 할게요. 이거를 x는 k라고 기준을 잡습니다. 그럼 이 x는 k라고 기준을 잡으면 문제는 거의 다 풀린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왜냐면 이 점의 좌표 또한 k, 로 시작을 하는 거죠. 또 뒤에 있는 이 점, 아 밑에 있는 이 점도 같은 라인입니다. k, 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A는 좌우 대칭이잖아요. 이 그래프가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이 점도 마이너스 k, 가 되는 겁니다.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됐어요. 여기가 k죠. k로 잡는 게 일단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느 하나를 먼저 k 이렇게 잡아주셔야 돼요. 점점 더 지저분해지는데 얘를 k로 잡는 것이 너무 중요하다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. 먼저 잡아주게 되면은 대입을 하면 되죠. x 대신에 k를 집어넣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k제곱이 돼요. 얘도 같습니다. 높이는 같아요. 같은 높이에 갖고 있고 c는 마이너스 육이 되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 좌표를 다 표현을 했거든요. 중요한 거는 점마다 이 점의 좌표를 표현을 하는 겁니다. 뭐 콤마 뭔지 표현할 수 있어요. 먼저 기준을 k로 잡아주시면 돼요. 아무거나 k 잡아주시면 되고, 그러면 얘가 정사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하고 두 개가 똑같거든요. 그럼 먼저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느냐? 이 길이를 구할 때는 x끼리 빼는 거죠. k에서 마이너스 k를 빼줍니다. 그 이유는 높이는 y좌표는 똑같고 x좌표만 지금 다르기 때문인데 이 길이가 가로 길이는 k에서 마이너스 k를 빼자. 그러니까 가로 길이는 이 케이가 되는 거예요. 세로 길이를 구하려고 합니다. 세로 길이는 x좌표는 똑같아요. 그러니까 y좌표끼리만 뭐 하면 되죠? 빼면 되는 거죠. 위에 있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제곱에서 마이너스 육을 뭐 한다고요? 빼면 되겠습니다. 이 높이에서 이 높이를 빼주는 거예요. 왜냐면 길이는 차거든요. 뺐더니 마이너스 이분의 일 케이제곱 더하기 육이 됩니다. 이게 세로 길이가 되는 거죠. 아까 이 케이가 정사각형의 가로 길이였다면 이거는 세로 길이가 되는 거예요. 두 개를 같게 잡고 풀면 되겠죠. 가로하고 세로는 똑같습니다. 전부 두 배 하면서 왼쪽으로 넘기도록 할게요. 케이제곱 더하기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는 영이 되고요. 케이는 양수잖아요. 그러니까 이를 선택하는 겁니다. 케이가 이가 됐거든요. 그럼 케이가 이면은 아까 요 이 케이가 가로 길이라고 했잖아요. 여기다 집어넣어도 좋지만은 좀 간단한 이 케이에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케이가 이가 나왔어요. 그랬더니 한 변의 길이가 사가 나옵니다. 한 변이 사. 따라서 넓이를 구하라고 했네요. 사, 사, 십육이 정답이에요. 삼 번입니다.